됐네.
돼요?
여기는 됐는데 거기 나와요. 나오는 걸 봐야지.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또 나오나? 여기서는 안 나오네.
이게 좀 delay가 좀 걸려요.
그렇죠. delay 걸리지.
안 나오는데?
새로 고침. 안 나오는데.
계속 양홍선 회장님 라이브 방송으로만 나오는데?
그래서 나도 새로 고침을 하니까 아예 다른 게 나오고, 잠깐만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양홍선 회장님 라이브 방송 요거만 나오나? 연결이 기존, 아까 연결이 다 됐는데 안 되네. 다시 해볼까? 방송 설정에 가서 다시 한번 볼게요. 방송에 가서 사단이 연결된 계정이 됐고, 방송 중단.
이게 안 되면은 안 되는데.
연결된 계정으로 잘 뜨는데 서비스 서버.
이게 이어서가 안 되네. 이어서가 안 돼.
그러면은 새로 링크를 줘야 된다는 건데.
새로 링크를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게 기존에 라이브 스트림을 꺼버리면 이게 종료가 돼.
아니, 밑에서 켜놓으면 안 되나?
응?
밑에서 켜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PC를 라이브 방송을 하던 거를 이어서 하는 거니까.
밑에서 하면은 내가 이제 밑에서 방송을 해야 되는 거죠.
아니, 그게 아니라 밑에서 PC만 켜놓고 연결된 다른 기기로 하는 거잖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OBS에서 방금 설정에서 그, 이 연결된 계정으로 뜨잖아요.
네. 네.
그럼 뜨면 거기서 세팅을 이제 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방송기기는 다른 방송기기로 할 수 있는 거지.
네.
방송자는 똑같으니까.
아니, 컴퓨터가 지금 바뀌어야 된다고요. 방송 기기가 바뀌어야 된다고요.
그 기기가 바꾼데 이제 나가는 채널은 열어놔니까 그 밑에 PC만 캐지가 있으면
네.
이
그 PC 켜져 있으면, 밑에 PC 켜져 있으면 내가 밑에 가서 방송해야지.
그럼 불편해서 안 되고 이게 특히 그 윈도우 버전으로 가야 되니까 그다음
이걸 회장님하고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뭐라고?
아니, 그, 뭐, 위에서 방송을 하든, 뭐,
아니 방송은 밑에서 하고 예를 들어서 하시고 그 우리는 저기 그 뭐야 링크를 새로 그 밑에 방송을 할 때 안내를 해드려야지.
네. 네.
어차피 지금 이 링크 드리고 나면 방송하고 쉬는 시간 10분 할 때 링크를 뿌려야지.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방송 쉬는 시간 10분 가지면 되는 거니까.
네, 그때 뿌리고 필요하면 사이트에 링크 해놓겠다.
그래요.
거기 돌아서 하든지 아니면 안 되는 사람들은 보내면 그 문자로 보내주고 해야지.
네. 그러면, 회장님 보고, 아, 그러시죠?
음. 응?
그러면은, 안내를 그렇게 하죠, 뭐. 1교시, 2교시로 하죠, 뭐.
예, 밴드에서 돈을 안 낸 사람이 들을 수 있거든.
네. 네.
그거는 뭐 괜찮을 것 같거든. 그거는 뭐 큰 문제 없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거는.
왜냐하면 시험 치고 자격증은 그 사람 주는 게 아니니까.
네네네.
예, 예. 일단 알겠어.
그러면, 아,
예. 거기서 회장님 강의만 거기서 진행을 잘 해달라 하고 마칠 때 이 팀장이 거기서 처음에 사회 보고 그 마칠 때 거기서 안내하고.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AI 운용사 중단된 방송 송출 재개가 있는데?
아, 있다고?
있는데? 잠깐만요.
음.
취소. 지금 두 개가 나와서 그런데 잠깐만요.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보시죠.
음.
이거 실시간 스트리밍 이거는 삭제하고 지금 끊어주세요. 방송 종료.
방송 종료하라고?
네.